음. 자, 일단 이거 그 뭐야, 어, 환일고 여기 오 번부터 한번 볼 건데, 뭐 잠깐 보긴 했는데 음, 다 풀만해 보이거든? 몇 개는 풀어봤고 안 풀어본 것도 좀 있긴 한데 좀 몇 개만 좀 볼게요. 자, 오 번 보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자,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육의 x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더하기 k 이렇게 돼 있고, 자, 이거 극대가 얼마? m 이렇게 돼 있고, 얘 극소가 얼마? small m이라 돼 있을 때 구하라고 하는 게 어떻게 됩니까? large m 곱하기 small m이 뭐보다? 영보다 작아지는 정수 k의 개수는 이라고 했거든? 그럼 그냥 그대로 풀면 돼요. 극대 극소가 필요하니까 무슨 분하면 돼? 미분하면 자, f prime x가 자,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나와서, 자, 삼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니까 인수분해 빨리 하면 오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면 어, 미안해요. 이거죠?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실 거고, 여기가 지금 어디? 왜?
아, 네.
이것 때문에 그런 거지? 어. 자, 여기가 지금 얼마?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얼마? 오일 때 이렇게 되거든? 그럼 봐봐. 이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팔 플러스 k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다 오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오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백 더하기 k 이렇게 나와. 됐죠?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자, 극대값 팔 더하기 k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 더하기 k니까 k 마이너스 백이라고 써놓을게요. 이거 두 개 곱한 게 영보다 작다니까 얘도 바꿔놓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됐고, 그냥 말 그대로 어떻게 하면 돼? k는 백보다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니까 여기 만족하는 정수값들의 범위는 어떻게 돼? 여기서 빼면 백팔인데 둘 다 등호 빠져있으니까 백칠 개가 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간단한 문제예요. 그냥 쫄아, 쫄아서 그런 거야. 쫄아서. 쫄 필요도 없고. 나 육 번 한번 볼게요. 육 번.
아니 저
음.
인수분해가 되는 줄 몰랐어요.
아, 그래? 음. 육 번 보시면, 자, 어느 전망대에 설치된 승강기는 일 층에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그러니까 승강기 처음에 멈춰 있겠지, 그치? 근데 뭐라고 했냐면, 자, 처음, 자, t가 어떻게 된 거야? 처음 삼 초까지라고 했으니까 t가 영부터 자, 삼까지는 자, 어떤 문제든 간에 봐봐. 모든 문제든 간에 얘는 물론 무조건 뭐만 찾으면 되냐? 웬만하면 브이티 이거 가지고 풀어야 되고, 그래도 안 되면 뭘로 푸는 거야? 그 뭐야, 위치. 얘 아니면 얘로 푸는 건데 얘로 푸는 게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오케이? 어, 거의 다 얘 가지고 풀어. 근데 봐야 되는데 처음에 가속도 얘기가 나오거든? 얘는 그냥 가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돼? 속도가 나오죠. 그치? 그래서 내가 그냥 브이티로 생각을 해야 돼. 항상 가속도는 볼 필요도 없어요. 얘는 어떻게 돼? 그러면 사 티 플러스 c 이렇게 될 건데 초기 속도는 뭐겠어? 당연히 멈춰 있을 거니까 영이겠죠? 어, 그래갖고 초기 속도가 영이다라는 걸 가정을 해서 어, 원래부터 멈춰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얘는 사 티 이렇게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삼 초부터 팔 초까지는 등속도로 올라간대. 그럼 영 초부터 삼 초까지 가서 속도가 십이가 됐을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자, 십이라는 등속도로 움직이는 거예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자, t가 삼부터 어디까지? 팔까지는. 됐죠? 그 다음에 팔 초 후부터는 자, 팔 초 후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의 가속도로 올라가서 멈춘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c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 그럼 얘도 구하면 돼요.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뭐 직접 구해도 되지만 제일 좋은 건 항상 뭐야? 우리가 이 브이티에 저런 식보다는 그래프로 그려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일단 여기 여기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잖아. 뭐 예를 들면 X축, Y축이 있는데 처음에 영 초부터 뭐 삼까지 이렇게 올라갈 때 얘가 사 티로 이렇게 올라갔어. 삼 초일 때 요 값이 얼마? 자, 십이까지 올라갔지. 내가 그리고 싶은 건 브이티 그래프야. 얘가 지금 어떻게 돼? 요렇게 가서 여기 팔 초 이렇게 됐을 때 등속 운동을 하다가 그 다음부터 얼마? 기울기 마이너스 삼으로 내려갔다 그랬으니까 십이에서 마이너스 삼으로 내려오려면 어떻게 하면 돼? 네 칸만 움직이면 되겠죠? 여기가 십이 이렇게 하면 속도가 영 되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멈춘 거잖아, 그치? 그럼 출발해서 멈출 때까지 움직인 거리라고 했으니까 뭐야? 거리는 면적이죠. 그럼 이게 뭐야? 사다리꼴의 면적이니까 자, 십이에 자, 여기 오, 여기 십이, 높이가 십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육에 십칠 곱하기 육이니까 답은 백이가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풀이에 이 그림이 없으면 이 문제는 네가 언제든지 틀릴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지? 어, 그래서 풀이를 보고 한번 이런 말을 한번 해봤고 넘어가서 십 번 한번 보겠습니다. 십 번.
자, 십 번 한번 보면, 자, 실수 a에 대해서 두 함수의 에프엑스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에프엑스 삼 엑스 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이십이 엑스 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어떻게 써 있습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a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얘네 두 그래프가 만나는 개수, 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지금 뭐라고 하지? t의 a라고 했는데 거기 시그마로 뭐 하나 표현이 돼 있죠? 그러니까 시그마 나온다고 쫄면 안 되고 일부터 십오까지 더하라는 얘기 아니야. 뭐를? t의 n을. 그럼 n에다가 일 집어넣어서 십오까지 더하라는 얘기니까 굳이 쓰자면 어떻게 되는 거야? t의 일 더하기 t의 이 더하기 점점점에서 어디까지? t의 뭐 십오까지 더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됐죠? 별말이 아닙니다. 그러면 둘이 만나는 교점의 개수는 곡선과 직선인데 웬만하면 봐봐. 둘이 만나는 교점의 개수 만나려면 어떻게 돼? 같다고 놓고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이렇게 놔야 되겠지. 근데 내가 웬만하면 이런 방정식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하라고? 한쪽에 상수만 남겨놓고 나머지 x에 관한 식으로 몰아놓으라고 그랬잖아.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만 여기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여기 얼마? 얘가 이십사 엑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뭐야? y는 a라는 가로선과 y는 이렇게 생긴 사차함수의 그래프를 보면서 a를 움직여보면서 몇 점에서 만나는지 찾으면 되겠지. 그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자, y prime이 계산할게요. 십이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거든. 계산 빨리 해놓아서 조리초까지 맞추면 이렇게 되겠고, 그럼 봐봐. 도함수 그래프 어떻게 된 거야 얘가? 이렇게 돼서 저희가 지금 어디? 자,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여기가 일, 그 다음에 여기가 이라고 하면, 자, 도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최고차항 양수니까 이쪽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짧게 올라갔다 여기 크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 도함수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 증가하니까, 자, 얘는 처음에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꽤 많이 올라갈 거예요. 꽤 많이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돼? 조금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오케이? 그럼 이런 그래프 그려놓으면 항상 뭐라 그랬어? 자, x는 마이너스 일. 지킬 것만 지키면 그냥 풀립니다. x는 이 이렇게 있으면 이 값들을 한번 꼭 찾아보라 그랬잖아.
요 라인이 얼만지, 마지막 여기 요 라인이 얼만지 찾으면, 자, 윗 라인이 어떻게 나오냐면 y는 십삼 이렇게 나오고 얘는 y는 팔 이렇게 나오고 이때 마지막 y 값은 마이너스 십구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잘 봐봐. 티 원이란 얘기는 뭐야? 티 원은 자, a 자리에 몇이 들어간 거야? 일 들어간 거지. 그럼 여기가 y는 일 그려지는 거 아니야? y가 일이 그려지면 몇 점? 두 점에서 만나겠지. 언제까지? 팔 이전에 칠까지. 그러면 일부터 칠까지는 몇 개? 두 개니까 얘 몇 개 있는 거야? 열네 개가 있겠죠? 오케이? 그럼 팔일 때는 어떻게 돼? 팔일 때는 얘가 그림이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한 점, 두 점, 세 점 이렇게 나오지. 팔일 땐 세 점이고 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구일 때는 어떻게 돼? 구부터 십이까지. 자, 구부터 십이까지는 얘는 몇 개 있는 거야? 이렇게 그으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겠지. 네 점씩 만나. 그럼 네 점씩 만나면 몇 개 있어? 구, 십, 십일, 십이. 네 개 있지. 오케이? 그럼 사, 사, 십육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십삼. 십삼일 때 몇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십사, 십오일 땐 전부 다 몇 개? 두 개, 두 개씩이죠? 계산해보면 사에, 칠에, 이십삼에, 이십육에, 사십 이렇게 되겠죠? 답은 일 번입니다. 그치? 어, 그냥 풀면 돼요. 오케이? 십이 번 한번 볼게요. 십이 번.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고, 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번. 십이 번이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대. 뭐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죠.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 위의 점을 t, 에프티래. 그럼 뭐 최고차 안 했으니까 뭐 이렇게 생겼겠지. 대충 좀 생각을 해봐. 그때 요 그래프 위의 점을 얘가 지금 뭐야? P라는 점이고 요 점의 점은 t, 에프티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원점 O가 중심이고 오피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하지. 그러면 어쨌든 적당한 원점이 있을 거야. 아무데나 잡아. 여기 원점이 있대. 뭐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몰라. 대충 잡아놓을게. O가 중심이고 오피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하지. 오피를 중심으로 하고 어, 하는 원의 넓이를 에스티인데, 그럼 에스티는 뭐야? 자, 요 반지름의 길이가 어떻게 되냐? 반지름의 길이는 자, R은 루트 t의 제곱 더하기 에프티 요것의 전체 제곱 이거 아니야? 맞지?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에다가 요 쓰면 그냥 t 제곱 더하기 에프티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가 에스티죠. 됐죠? 자, 에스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는데 에스티라는 게 무슨 함수래 지금? 여기 주어진 식이 우함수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됐죠? 자, 얘가 우함수래요. 그럼 얘가 우함수가 되려면 봐봐. 음, 에스티랑 에스 마이너스 티가 똑같으려면 F, 에프엑스를 조금 써볼까? 자, 에프엑스라는 것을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그럼 봐봐. 자, 여기 이미 우함수죠? 오케이? 그럼 여기도 지금 뭐야? 어, 적당히 우함수가 돼야 되는데 그럼 s prime 마이너스 일은 또 영이라고 했네. 음, 그러면 이걸 가지고 f를 찾아서 어, 두 개 가지고 f를 찾은 다음에 음, 가번에서 뭐 하나를 하나 얻을 수 있겠고 나번에서 뭐 나머지 하나를 얻어서 에프엑스식을 완성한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에스티에 에스티가 있고 에스티는 이고 에스 마이너스 티는 어떻게 돼? 자, 파이에 t의 제곱 더하기 f의 마이너스 t 요거의 제곱이니까 어쨌든 얘랑 얘랑 똑같다는 얘기는 식을 봤을 때 파이 파이 없애놓고 보면 안에 구성품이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어, 어차피 t제곱 t제곱 똑같으니까 뭐가 똑같으면 돼? 얘랑 얘랑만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아, 에프티 요거의 제곱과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티의 전체 제곱이 같으면 되는 거니까 자, 넘겨서 풀면 어떻게 됩니까? 에프티에 그 다음에 합차 공식이 되니까 인수분해 빨리 할게요. 요거에 그 다음에 요거는 되겠지. 이게 잘 봐봐. 얘가 영이 된다는 얘기, 더해서 영이 되려면, 자, 둘이 더해서 영이 되려면 t제곱 뭐 이런 거 싹 다 사라지면서 꽝 된다는 얘기잖아. 이거 사라질 수 있니 없니? 얘는 불가능하거든. 다시 얘가 뭐 t의 제곱 더하기 에이티 더하기 b면 얘는 마이너스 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더하기 b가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긴 한데 얘네들이 버젓이 버티고 있는데 이게 영이야? 아니죠. 그럼 확실히 없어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이 t의 제곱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얘가 결국 얘가 영이 돼야 돼. 얘는 영이 될 수 없고 얘가 영이 돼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돼? 에프티는 f의 마이너스 t가 돼야 되므로 에프티 자체가 뭐여야 돼? 우함수가 돼야 되니까 a가 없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a가 없다는 얘기고 s prime 마이너스 일 영이라는 얘기는 이거 미분하라는 얘기야. s prime t 이것은 어떻게 돼? 자, 파이에 이티에 더하기 이에 에프티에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티 이렇게 하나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몇을 집어넣어야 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자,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이에 f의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곱하기 f prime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요게 결국 영이란 얘기니까 자, f 지금 t라는 게 t의 제곱 더하기 b고 그 다음에 f prime t라는 게 얘가 이티 이렇게 되므로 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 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 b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에 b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는 제로 이렇게 되고, 얘를 우항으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이가 사에 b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니까 자, b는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b 값은 언제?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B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자, 이렇게 써놓고 이제 어, 다 구했죠? 마지막 어떻게 하면 돼? integral 어, b의 요거에 얘 부정적분 구하면 이렇게 될 거고, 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 영부터 이까지 하라고 했으니까 자, 삼분의 팔에 마이너스 뭐 삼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 십이 번의 답은 이 번 이렇게 골라줄 수 있겠죠? 어, 자, 이 번입니다. 음, 넘어가셔서 십삼, 십육 두 문항만 더 볼게요. 알겠죠? 아, 식이 좀 복잡하긴 한데 음, 못 풀만한 건 아니다는 거 알겠지? 어, 복잡하면 저거 진짜 전개해서 보려고 하면 진짜 되게 골 때려지고, 음, 아까처럼 이렇게 합차로 바꿔서 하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롭겠죠? 십삼 번 봅시다. 아, 십삼 번 문제는 그 속도 거리 문제인데요. 음, 봅시다. t는 영일 때 이거 비슷한 문제 한번 풀었었는데, 어. 자, t가 영일 때 이렇게 줬고, 동시에 원점에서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음, 속도를 에프티, 지티라고 하지. 그럼 P의 속도 얘를 뭐라고? 에프티라고 하고, 점 Q의 속도 이거 수능 문제랑 거의 똑같은 문제죠? 어, 얘를 지티 이렇게 줬을 때 에프티가 어떻게 돼 있어? 자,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이렇게 돼 있고 지티가 이 티 이렇게 돼 있죠? 그때 나한테 구하라고 하는 거야. t가 영과 삼에서 피큐 거리의 무슨 값? 최대값 찾으라는 얘기죠? 그럼 잠깐 고민해보자.
니네 두 친구의 속도를 알아. 야, 내 차가 이백으로 달리고 있고 네 차가 백오십으로 달리고 있어. 너와 나의 거리가 어떻게 돼?
멀어지요.
어?
멀어지요.
거리가 어떻게 되냐니까? 멀어진다가 아니라 너랑 나랑 거리가 몇 차이나?
몰라요.
모르지. 봐봐. 우리가 지금 속도를 가지고는 지금 속도를 줬잖아. 준 물리량이야. 속도를 줬는데 얘네들은 이거 가지고는 우리가 거리를 알 수 없어. 거리를 알려면 속도가 필요해, 가속도가 필요해, 아니면 위치가 필요해? 위치가 필요하죠. 그럼 위치를 구하려면, 자, 이게 처음에 힌트인 거야. t가 영일 때 뭘 준 거야? 원점 출발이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 수학에서, 이 수학 이에서 하는 거는 모든 운동은 다 수직선 운동이거든? 뭐 원점이 여기 있으면 원점으로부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얘가 속도가 플러스인 거고 왼쪽으로 가면 속도가 마이너스야. 그럼 잘 봐봐. 이 위치를 한번 구해보면, 자, 여기를 에스피티라고 해볼게요. 적분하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제곱 더하기 c가 될 건데 얘는 뭘 준 거야? 원점 출발이니까 S, T에다가 t가 영 초일 땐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얘가 결국 원점이니까 영 초일 때 위치가 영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적분 상수를 준 거라고. 어디서 본 적 있는 거죠? 이제 얘도 어떻게 돼? 얘도 S, Q에 T라고 하면 얘는 얼마? 그냥 T제곱이라 쓰면 돼. 그럼 둘 사이의 거리라고 했으니까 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피큐 사이의 거리면 얘에서 얘를 빼세요. 근데 거리니까 어? 거리는 뭐가 돼야 돼?
절대값.
어, 절대값을 씌워야 되겠지. 거리는 항상 양수값이니까 절대값을 씌워놓으면 요 거리가 최대되는 값을 찾아요. 언제? 영, 삼에서. 그럼 이 그래, 안에 그래프 그리면 되겠지. 원본을 먼저 그려. t의 제곱에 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거니까 어떻게 돼? 자, 여기가 영하고 여기가 삼 이렇게 돼서 얘가 여기 이런 식으로 가는 이런 함수인데 영, 삼에서 얘가 뒤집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원래 일단 원래 거에서 좀 찾아보자. 변곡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어떻게 일, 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뒤집어지면 얘가 이런 식으로 와서 여기 변곡점 한번 찍고 음, 여기서 변곡점 한번 찍고 이에서 최대 찍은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겠지. 그럼 t가 이일 때 가장 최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팔 마이너스 십이에 절대값 씌운 거니까 최대 거리는 사가 되겠죠?
이거 다 사 아니에요?
어떤 거?
다 저 사로 해놨는데.
어? 기다려봐.
그네? 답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음, 여기 맞습니다. 알겠죠? 음. 이렇게 해서 영, 삼에서는 이일 때가 최대니까 어, 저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어, 오케이 오케이 맞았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번. 자, 십육 번 한번 보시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대요. 자, 얘가 x 세제곱 더하기 띠리리 이렇게 나와 있고, 자, 함수 지엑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 integral 영부터 x까지 자, 에프티의 디티 이렇게 돼 있죠? 자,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 봐봐. 얘가 지금 뭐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죠. 자, 이거 보면 뭐 해야 된다 그랬어?
대입.
대입하고 미분해야 된다 그랬지? 자, 첫 번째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자, g의 영이 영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두 번째 뭘 준 거야? 자, g prime x는 에프엑스다 이렇게 준 거죠? 됐죠? 음. 자, 그리고 잘 봐봐. 얘가 몇 차?
삼 차.
이런 것도 중요해요. 얘가 삼 차면 얘 삼 차를 어쨌든 적분을 한 거니까 뭐가 되는 거야?
사 차.
사 차가 되겠지. 지엑스는 사 차야. 근데 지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었으니까 뭐 지엑스는 굳이 따져보면, 자, 얘가 x 세제곱 더하기 띠리리니까 요 지엑스 뭐가 돼야 돼? 적분하면 사분의 일에 x 네제곱 더하기 띠리리니까 주어진 사차함수의 그래프는 크게 보면 이렇게 생겼거나 아프리카 그림이거나 그냥 이렇게 가면 이 그래프거든? 근데 문제에서 뭐래?
극대값.
극대값 갖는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아, 무조건 이렇게 뭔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래프가 되어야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봐봐. 일에서 극대값 사분의 일 갖는데 x는 일에서 극대값 얼마? 자, y값이 사분의 일 이렇게 가질 거고, 그 다음에 사분의 일보다 작은 데가 x가 일보다 작을 때가 영이겠지. 영일 때가 영, 지영이 영이지. 그럼 영일 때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 여기가 영, 영 콤마 영 지나야 되는 거냐? 여기가 원점입니다. 그럼 다시 그래프가 뭐 이렇게 그려줘도 되지만 얘가 이렇게 돼서 어떻게 돼도 돼? 얘가 좀 덜 이렇게 올라가도 되겠죠? 덜 내려가도 되겠죠? 근데 요, 요 영이라는 요 라인보다는 더 내려오면 돼, 안 돼? 절대 안 되죠? 뭐 이런 상황이고, 뭐 최소값은 영이고 에프 삼의 값을 구하래. 에프 삼.
자, 에프 삼의 값을 구해보시오 라고 했고, 음, 따져보면 음. 아, 배고파. 음, 한번 해볼게요. 자, 극대값 사분의 일 갖는다고 했고 천천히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자, 가번부터 다시 한번 수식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자, 지 프라임 일이 영이란 얘기고, 자, 지 일이 몇이란 얘기야? 사분의 일이란 얘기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지 프라임 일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자, 지 프라임 x가 이거죠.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사실은 뭐야? 자, 에프 일이 뭐다? 영이다 라는 거죠. 에프 일이 영이고. 잘 봐봐. 이게 그러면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자, 일이라는 값이 있을 거야. 근데 얘의 도함수는 어떻게 되겠어? 얘의 도함수 보면 이렇게 돼서 prime 영, prime 영, 여기든 어디든 prime 영이 돼서 세근이 이렇게 나와야 되고 일일 때 영이니까 봐봐, 일일 때 영. 도함수는 이렇게 지나야 되고, 미안해요, 여기가 일일 때죠? 바보네. 일일 때 영. 그 다음에 영일 때도 영 이렇게 지나야 되겠지. 나 나머지 한 근은 잘 모르니까 a라고 해놓을게. 됐죠? 무조건 근데 일보다 큰 근일 거야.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주어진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니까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그럼 에프엑스의 식은 어떻게 돼? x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요 a 값만 찾으면 에프 삼이 뭔지 구할 수 있지. 어디서 구해? 얘기했지 뭐. 오케이? 지 일이 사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 한번 해보자. 지 일이 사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는 솔직히 말하면 끝나긴 한 거거든? 지 일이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는 잘 봐봐. 얘가 영이고, 잘 봐. 무슨 말 하고 싶냐면 얘가 영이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높낮이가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잖아. 그치? 둘의 차이가 얼마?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영부터 일까지 여기 증가한 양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만치 증가한 거 아니야? 근데 우리 배웠던 공식 있잖아. 얘가 만약에 여기 두 개가 가운데가 변곡점이라면 사분의 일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딱 맞네. 그럼 A는 뭐 해야 돼? 이어야 되겠네? 이럴 수밖에 없네. 행복회로 한번 돌려봤는데 맞았네. 그냥 끝난 겁니다. 에프 삼 구하라 했으니까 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자, 삼에 삼 집어넣으면 이에 일 이렇게 되니까 답은 육이 되겠죠? 이렇게 허무하게 풀어도 되고. 근데 허무하게 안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직접 구해봐야 되는 겁니다. 다시 이거 원래 뭐 해야 돼? 여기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a까지, 아, 일까지 요식 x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a dx, 얘가 언제 사분의 일이 되게끔 a 값을 원래 찾아주셔야 돼, 원래는. 알겠지? 근데 알고 있는 걸 어떻게 해? 좀 써먹을 생각을 해야지. 행복회로는 언제야? 같을 때가 가장 기가 막히지 않을까? 이거 사분의 일 딱 나왔으면 끝이지. 더 이상 어쩔 건데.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네.
음, 이거 됐고, 그 다음에 하나 더 하자.
이럴 때 문제 나중에 풀어봐야지 언제 푸냐.